SK하이닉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일월 이십삼일자 투자 이십 포인트 짚어드릴 세력버스입니다. 오늘은 하이닉스가 지금 계단형 차트를 만들 것이냐 못 만들 것이냐를 두고 어쨌든 금요일이니까 다음 주 주가 전망을 한번 예측을 해볼 거예요. 지금 현재 횡보하고 있는 가격대가 의미가 굉장히 강한 가격대여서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굉장히 어려운 구간이거든요. 그래서 아 지금 하이닉스에 엮여있는 다음 주 증시 일정도 많고 변동성이 상당히 클 것으로 예측이 되는데 일단 뭐 공부 같이 해보면 되죠. 그쵸? 어, 우리 채널은 SK하이닉스가 올라가기 전에는 매수를 하고, 그리고 이제 주가가 크게 떨어질 거면은 매도를 하고, 그리고 주가가 올라갈 거라서 매수를 지난번에 십이월 달에 했는데 이번에 씨이에스 끝날 때쯤부터 제가 조정할 거라 그랬거든요. 그래서 조정은 하는데 하락 조정이 아닌 횡보 조정이 나오고 있어요. 이럴 때 변수를 체크해서 더 올라갈 수 있으면은 더 매수를 해보려고 요즘 노려보고 있거든요. 여러분도 다들 잘 아시겠지만 하이닉스는 반도체 상품의 가치가 높아질 때 우상향이 나오는 상품 가치에 대한 계절성 사이클을 띠는 형태이기 때문에 당연히 올라가겠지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 음, 그렇게 생각하면은 십일월 달에 반도체 가격이 올라가고 있을 때 떨어진 거를 증명할 수 없어요. 심지어 신고가의 영역이어도 얼마까지 올라갈지 그리고 어디에서 저항을 받을지 신고가에도 저항선이 있다는 거를 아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십일월 삼일 날 주가가 떨어진다고 베팅하자 했다든지 십이월 일일 날 지금 현재 칠십오만 원이죠. 저항을 받고 있는 구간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예측하나 궁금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제가 십일월 삼일 날 산타랠리 여덟 번에 한 번 나온다면서 주가가 빠질 거라고, 주가가 떨어지는데 베팅하는 게 나쁜 게 아니라고 방송을 언제 이십오 년도 십일월 삼일 날 해드렸어요. 주가가 떨어진다 해도 구독자분들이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데에는 떨어지고 나면 우리 채널은 다시 사거든요. 근데 제가 다시 살 때 십이월 일일 날 주가가 떨어지기 전에 육십삼만 원에서 팔라 했는데 오십삼만 원이면 한 이십 퍼센트는 차익을 만들었다. 그쵸? 이때 제가 관점을 뭐로 잡았는지는 한번 잠깐 들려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올라갈 거면 올라간다고도 당일날 알려드리기 때문에 다들 좋아해 주시는데 오늘 방송 정말 중요하니까 오늘 방송도 제가 공부 많이 해서 왔거든요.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다음 주 목요일까지 몇 거래일 남았어요? 팔 거래일 남았거든요. 팔 거래일 동안 오늘부터 매집을 해가지고 더 비싸게 팔 수 있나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네요.
내마녀의 날 지나가고 나서 하이닉스가 삼 개월 동안 우상향이 나올 수 있거든요. 정말 그럴까요? 한번 이런 부분들은 변수가 존재하긴 합니다. 그래서 저도 기간을 투자하면서 변수가 생기면 대처해 나가고 있으니까요. 일단은 내마녀의 날 전후로 해가지고 우리가 목표하는 가격들 차곡차곡 건드려 나가면서 혹시나 팔아야 될 타점이 있으면 팔자고 영상과 문자 드리고 있으니까 오늘부터 구독하셔서 우리 채널에서 SK하이닉스를 팔월 달에 매수해서 십일월 삼일 날 팔았으면 요번 타점도 좋을 수 있나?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한번 테스트 경험을 해보셨으면 좋겠네요. 그러면 내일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한번 들어볼게요. 제가 이렇게 정말로 이런 매수 타점으로부터 올라가나도 여러분들이 테스트 해봤으면 좋겠다 그러고, 일단은 목표 주가가 칠십사만 원대였거든요. 이런 단기 저항값들을 예측할 수 있는 기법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도 역시나 하이닉스가 얼마까지 올라갈지를 계산을 한번 해볼 수가 있겠죠. 왜냐하면 올라가기 전에 하이닉스가 어디서 저항받을지 알 수 있는 기법이 있어가지고 지금 차트가 가장 유사한 게 어디냐면 여기 팔, 구월 달에 주가가 올라갈 때 상승하고 떨어지던 구간 있죠. 여기 지금 동그라미 치는 자리가 여기 자리예요. 맞나요? 그래서 요때 영상도 제가 하나 준비해 놨는데 이때 올라가는 거를 맞췄으면 되잖아요. 그때 자, 여기 보면은 구월 이십구일 날이었어요. 여기 올라가다가 조정할 때 상승한다고 베팅한다 그러죠. 이게 차트만 보면은 여러분들이 이번 주에 방송한 건 줄 착각하실 수도 있는데 삼십오만 원대였어요. 이럴 때 하이닉스가 있죠. 이십오 년 구월 이십구일도 횡보가 나오고 오를지 떨어질지를 어떻게 맞추는지 방법이 있었겠죠. 심지어 그 전에 팔월 이십일일 날 매수했다는데 팔월 이십일일 날 제가 반등할 거 눈치채셔야 된다면서 단기 악재가 소멸됐다 그랬고, 아니면 그 전에 사월 달에 매수했다고도 적혀있는데 우리 채널은 실제로 SK하이닉스를 작년 사월에 그 누구도 부러워할 만한 가격인 십칠만 원대에 뭐 하자 그래요? 매수하자고 이렇게 방송을 하는데, 역시나 십칠만 원에 매수하든 이십오만 원에 매수하든 뭐든 간에 제가 매수해야 된다고 판단하면 당일날 영상을 올려드리고요. 주가가 빠진다고 할 거면 빠진다고 당일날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아직 구독 안 하셨다면 오늘부터 구독하셔가지고 영상 보러 오셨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사용하는 기법에 중요한 틀들이 있는데 저희는 채널명이 세력버스다 보니까 하이닉스를 수급 동향, 매매 동향이라고 하죠. 매동 보면서 매매를 합니다. 뭐 대단한 건 아니고 하이닉스가 최근에 우상향을 하는 동안 주로 매수를 해준 게 외인들인데 요번에 좀 달라요. 요번에는 기관이 좀 더 매수를 많이 하죠. 여기에는 배경도 있어요. 일본이 채권 금리가 높아지면서 요번 일월 초만 빼면은 거의 대부분 일월 달에 외화 자금이 유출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때문에 지금 하이닉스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들도 다 애지간한 거는 외국인들이 좀 이탈을 하고 있어요. 이럴 때 근데 아시아장이 버티고 일본 증시가 급등을 했죠. 그러면서 만들어지는 새로운 사이클이 있어서 그런 것들을 변수로 두고 공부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역시나 하이닉스는 역시 누가 사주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외국인들이 일월 초를 제외하고는 뭐 하고 있어요? 일월 초에 분명 외국인이 샀는데 엔캐리 트레이드로 외국인들이 이탈되는 거를 누가 받아주고 있어요? 기관이 받아주고 있어요. 이번에도 받아주고 있어요. 그러면 손바뀜의 영역에서는 주가가 올라간다고 분석을 충분히 할 수가 있겠고, 그리고 제가 지난번 영상을 일부러 보여드렸는데 이 네마녀의 날 이후로부터 삼 개월간 우상향한다 그랬잖아요. 하이닉스는 선물과 옵션도 체크를 하면은 방향성을 예측하기가 꽤 용이한 편이에요. 그래서 투자 기간이 아직 어느 정도 남았냐면 한 칠 주 정도 아직 시간적인 여력이 있죠. 그래서 시간이 남아 있으니까 같이 한번 시간을 더 투자해 볼까요? 그리고 가까이에 일정이 하나 있어요. 그리고 오늘도 일정이 하나 있어요. 오늘 열두 시에 일본의 금리가 나왔는데 금리가 동결이었어요. 만약에 금리가 높아졌다면 엄청난 일이 일어났을 거예요. 시장이 엄청 경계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횡보한 것도 있어요. 그래서 악재 하나는 소화가 됐습니다. 동결로서 소멸이거든요. 그것뿐만 아니라 그리고 이제 다음 주에 일정들이 있는데 중국 일정이 하나가 있고 완커 채무상환 재협상 일정과 그리고 에프엠씨 재료 그리고 삼성전자와 하이닉스가 실적 발표를 다음 주 목요일 날 해서 실적 시즌이거든요. 근데 우린 이미 삼성전자 하이닉스의 사 분기 실적을 잠정으로 들었죠. 일월 초에. 그래서 별로 어려운 거 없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뭐만 보면 된다? 차트랑 매도만 보면은 어느 정도 관리가 되어지고 있는 악재들은 다 소화가 되고 있기 때문에 다음 주 주가 전망을 어느 정도 예측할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알아야 될 게 있어요. 분명 올라간다는 얘기인데 계단형 상승이 나올 때 얼마까지 올라가는지 맞추는 법. 지난번에 이런 계단형 상승이 이어졌죠. 이번에도 계단형 상승이 나올 거라면 하이닉스가 얼마를 가야 될까요? 거기는 세력의 목표선이라는 기법과 그리고 매도 신호라는 대응 방법을 사용을 합니다. 여러분들도 아직 하이닉스 한 주라도 갖고 있다면 이 기법에 대해서 강의 드릴 테니까 제 채널 구독하셔가지고 하이닉스가 앞으로 만약에 주가가 이런 식으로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빠지고 다시 올라갈 거면 팔고 다시 사면 얼마나 좋아요. 백 주를 갖고 있었어요. 팔고 다시 사면 백 주가 백이십 주가 되죠. 같은 돈인데 주식수가 비싼 데서 팔리고 싼 데서 사셨으니까 이 다음 매도 타점도 마찬가지 될 거예요. 어디까지 올라갈지, 그리고 거기서부터 이십 퍼센트 정도는 빠졌다가 올라갈 수도 있는 이런 차트들이 예측이 되시나요? 이거를 파동이라고 하죠. 과거의 하이닉스는 주로 어떤 식으로 움직였는지 예시 한 번만 보여드릴게요. 하이닉스가 이런 추세 우상향을 그렸거든요. 일정한 각도를 시기에 따라서 이렇게 그리는데, 지금 이번에 반도체 상승 사이클 상품의 가치가 일정하게 반영되고 나면은 요런 식으로 파동을 그리면서 차트가 만들어지다가 주가가 밀릴 수도 있죠. 그쵸? 그래서 우리가 과거에 여기 유월 달에 매도를 했던 채널이거든요. 우리 구독자분들과 여기서 매도했다면 이십사 년도 유월 칠월 달 방송일 텐데 이런 날 매도해서 주가가 떨어질 거를 대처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저랑 같이 한번 앞으로 이런 날을 찾아보셨으면 좋겠고, 유월 십구일 날 그 당시 영상에서 요 화살표 지표 때 제가 구독자분들한테 매도한 날 매도하시라고 문자 보내드렸다면서 이십사 년도에 유월 달에 실제로 영상을 올려드리죠. 이런 역사가 있기 때문에 구독자분들이 이런 이십만 원대에 팔고 십오만 원대에 제가 하이닉스가 올라간다고, 제가 그 당시 수익률이 영 퍼센트였죠. 마이너스 영 점 삼사 퍼센트인데 십오만 원대 평균 단가면 지금 몇 배예요? 장난 아니죠. 다섯 배 정도 수익인가요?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방송하는 거 따라오셨으면 좋겠고, 나중에 훗날에 매도 타점이 뜨면은 매도하시라고 영상 찍을 테니까 영상 보러 오실 수 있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서 지난번 영상들 있죠. 주가가 떨어지기 전에 촬영했던 거를 부러워하시기보다 오늘부터 구독을 하셔가지고 한번 참고해 보시면 어떨까요? 그리고 어, 제 소개가 늦었네요. 저는 세력버스라고 하고요. 여러분들이 하이닉스를 매도할 때 영상 바빠서 보러 못 오면 어떡해요. 그래서 제가 휴대폰 번호 여기 적어놨거든요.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미 하이닉스 제가 사고 파는 자리들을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어서 제가 사고 팔 때 잘 따라오시는데, 여러분들 나중에 제가 구독자분들과 매도할 때 타점 놓치면 아깝잖아요. 그래서 제가 휴대폰 번호 여기 적어놨고, 여러분들도 제 번호로 구독이라고 적어가지고 문자를 한 통 남겨두시고 구독자가 되시면 여러분들 번호를 제가 구독자라고 저장을 할 거예요. 이렇게 저장을 한 다음에 하이닉스 제가 매도하는 날 매도하시라고 단체 문자를 드려볼 거거든요. 지난번에 이때까지는 계속 주가가 떨어진다고 하면은 정말 하락하는 이탈이 나왔는데, 이런 화살표 지표 때 하이닉스는 지금 주포, 지금은 기관이겠죠, 하고 프로그램과 신한이 매도를 많이 하면 주가가 떨어지게 됩니다. 그럼 얘네들이 언제 얼마에 팔지 계산하는 법을 알면 되죠.
그래서 세력의 우표선 같은 세력이 매수할 때 나오는 신호와 세력이 매도하면서 주가가 떨어지는 신호, 이런 것들에 대해서 강의를 잠깐 드린 다음에 목표 주가 알려드릴게요. 한번 예시 잠깐 보면서 강의 드리고 진행할게요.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제가 방송을 이십삼 년도 유월 오일부터 채널을 개설해가지고 이때 시작을 했어요. 처음에 시작은 정말 미미했죠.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백삼십구밖에 안 나왔어요. 지금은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이만 구천사백팔십 정도가 나와요. 왜 이렇게 많이 성장을 할 수 있었을까요? 제 구독자는 현재 삼만 구천 명이 넘어가는 시점입니다. 아마 이번 주가 지나면 사만 명 넘어갈 것 같은데 제가 이렇게 성장하는 비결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니까 이번 내용 한번 집중해 보세요. 어, 예를 들면은 음, 알테오젠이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우리 채널 지금 현재 보유주 중에서 가장 수익률이 높은데 우리가 해볼게요. 자, 우리 채널에서는 알테오젠을 팔월 이십삼일 날, 작년 팔월 이십삼일이죠. 이때 사만 원대 주가에서 매수해야 된다. 왜? 알테오젠은 이런 내용들이 있다 라고 추천을 드렸는데 일부 시청자분들이 알테오젠 이렇게 좋은 기업 아니라고 안티 댓글을 너무 많이 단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 방송에서 어, 팔월 이십사일이죠. 제가 이메일 내역을 보여드렸어요. 알테오젠 애널리스트한테만 나눠준 이메일을 내가 미팅 초대장을 받았다. 그걸 통해 가지고 알테오젠이 올라가는 이유를 들었다. 그 거기서 받은 자료가 이거다. 매출이 팔천구백억이에요. 요 시보다 우월한 제품을 만들었고요. 할로자임 알테오젠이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제가 그때 녹화했거든요. 녹화했던 아이알 자료를 보여드리면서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막 설명해. 그래서 사만 오천 원대 이거 지금 올라간다고 강조를 많이 했던 그 평균 방송을 할 때 문자를 보내드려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다음에 문자 알람 신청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여러분들이 지금 방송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나요? 누르셨다면 준비는 끝났습니다. 구독자분들한테만 나눠드리니까요. 제 번호는 공일공 사사오일 오공일구입니다. 세력버스라고 한 번씩 저장을 하시고요. 구독이라고 두 글자를 제 번호로 문자를 보내두시면 문자 알람 신청은 끝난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제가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번 사봅시다 하고 방송을 할 때 여러분들이 문자를 받을 수가 있어요. 문자 보내드리는 타점은요, 간단합니다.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들이 매수 타점이 떴을 때 발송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익절하기 좋을 때 타점을 발송을 하는데 변수가 있다 그랬죠. 요거는 현재 진행 중인 거라 나중에 시간 지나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어, 뭐 이런 종목도 있다 정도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또 뭐 재밌는 게 있다면 우리 채널에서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를 상장하기 전날 이 친구가 팔월 십일 날 상장을 했습니다. 근데 회사 내용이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그런 말을 해요. 이 친구가 만 삼천 원 이하에서 출발하면 사자고. 자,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상장 첫날 팔월 십일 날 만 삼천 원 이하에 정말로 상장을 해서 우리한테 기회를 줬어요. 그죠? 시초가 매수를 해가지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됐냐면 나중에 주가가 크게 올라가고 나서 삼천억치 물량이 나오면 빠지겠죠. 그죠? 그래서 보면은 파란색 화살표가 떠 있어요. 제가 말씀드리죠. 오천억짜리 overhang 이슈가 있기 때문에 주가는 빠진다 라고 방송을 하죠. 그렇게 해서 우리는 오백 퍼센트대 송을 하면서 방송 촬영 전에 문자 알람을 먼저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제가 드리는 타점 신호들 받아보셔야겠죠. 그런다면 팔월 달에 만 이천 원대 큐리옥스를 매수해서 구월 달에 한 달 만에 오백 퍼센트 넘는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일은 항상 있지는 않지만 제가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하거든요. 주식을 보면서 지금 시장 트렌드를 보면서 바이오주가 올라갈 거를 캐치한 거 제가 제일 빨랐을 겁니다. 현대차 기아가 value up 정책으로 올라갈 거라는 거, 삼성 하이닉스도 반도체 이슈로 올라갈 거라는 거, 셀트리온에서 제가 계속해서 타점들을 드리는 것들은 공부의 결실이에요. 대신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공부한 거를 나눠주는 채널과 함께 주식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의 수익이 성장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저도 여러분들 덕분에 공부해서 수익이 저도 많이 나야 되지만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행복해지는 만큼 저도 행복해질 거고, 게다가 저는 한 가지 더 얻어가겠다는 겁니다. 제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나눠주기 위해서 문자 무제한 요금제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노력을 나눠드리는 대신에 오늘부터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하단에 공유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링크를 복사할 수 있고요. 카톡이나 문자로 주변 친구들, 가족분들, 소중한 사람들한테 영상 나눠줘가지고 너 한번 이 채널 영상 꾸준히 볼래? 아니면 너도 문자 알람 신청해서 나랑 같이 종목 한번 매매해보자. 누가 수익 더 많이 내나 한번 해보자. 이런 식으로 매매하신다면 정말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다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라고 소문 좀 내주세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종목들 나눠드려 볼게요. 그러면 이어서 제가 분석 중이던 기업 이어서 분석을 도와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잘 들어보셨나요? 좋아요. 자, 그러면 파란색 선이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높아지면서 이 파란색 선을 저항받으면서 올라가다가 화살표 지표가 뜰 때 중에서 세력들이 이탈하면 주가가 조정하는 편인데, 이번 조정은 그렇게 해서 맞출 수가 있었겠고, 그 다음에 이번에 주가가 올라가면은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다? 파란색 선까지 올라가는 걸 기본으로 깔고 갑니다. 지금 현재 파란색 선은 마우스로 오늘 캔들을 갖다 대면 네모난 박스가 뜨는데 제일 밑에 줄에 세력 목표선이라 적혀 있어요. 얼마라고 적혀 있어요? 구십만 이천 원이라고 적혀 있죠. 그래서 우리가 단기적으로 하이닉스가 구십만 이천 원에 뭐가 있다? 저항선이 있다. 이 파란색 선을 건들 때쯤에는 파란색 선이 높아지면은 뭐 변경해서 목표 주가를 변경해서 가지고 가면 되지만, 파란색 선을 그냥 맞닥뜨리면 저항이 발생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저항이 발생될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요번에 사 분기 실적이 나온 걸로 기준을 잡아보면은 백이십칠만 원 정도까지는 기업의 가치상 저평가의 영역이기 때문에 충분히 건들 수 있는 가격으로 봅니다. 근데 이 이상의 가치를 보여주려면 사 분기가 아니라 내년 일 분기 중에 매달 수출 통계 보고서가 반도체에 관련해서 올라오는 것들 확인을 하며 하이닉스가 어느 정도 매출을 낼지 또 예측을 해볼 수가 있겠죠. 지역에 따라서요. 그래서 그걸 반영하면 목표 주가가 바뀔 수 있는데 쉽게 설명하면 이거예요. 지금 컨센서스가 계속 틀리고 있죠. 항상 증권가 예측보다 실적이 잘 나와주고 있는데 하이닉스가 올해 낼 수 있는 매출액이 백육십삼 조에다가 지배주주 순이익이 칠십팔 조 정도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치를 반영하면 지금 하이닉스의 시가총액이 오백사십 조거든요. 칠십팔 조 낼 수 있는 순이익을 낼 수 있는 반도체 기업이 오백사십 조면 싼 거요, 비싼 거요? 요 옆에 다른 기업들로 예를 들자면 마이크론이라는 기업이 삼십 배가 넘어요. 근데 칠십팔 조에 오백사십 조의 시가총액이면은 피이알이 몇 배요? 여덟 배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몇 배 정도 저평가요? 네 배 정도 저평가요. 지금부터 하이닉스가 네 배 올라가야 올해 실적을 반영하는 주가라면 지금 현재 주가가 시가총액이 네 배 정도 커지려면 얼마? 삼백만 원이죠. 칠십오만 원 곱하기 사 하면 삼백만 원 찍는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얼마나 황당하겠어요. 칠십오만 원도 많이 올라가서 칠십오만 원이라 비싸 보이고 지금 팔까 말까 고민하고 있는데 삼백만 원 간다 그러면 허탈하고 거짓말 같잖아요. 그래서 사실 가치 투자는 어느 정도 허상을 가지고 갑니다. 워렌 버핏이 한국에서는 가치 투자가 안 된다고 그랬죠. 그러면서 한국에서 손을 뺐던 적이 한 번 있는데 재밌는 일화예요. 그래서 하이닉스는 가치적인 목표 주가로 따지면 삼백만 원도 미국 기업이었다면은 가능했을 수 있겠지만 한국 기업이고 지정학적 리스크나 아니면 증시 아니면 원화 환율에 대한 리스크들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불확실성이 존재하면 나중에 주가가 떨어질 수 있음을 알고 단기적으로 대처할 전략들 필요하겠죠. 오늘부터 구독해서 앞으로 방송들 보러 와주세요. 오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세력버스였고요. 다음 주 방송에서 뵐 텐데요. 다음 주에는 차트가 어떻게 될지 한번 예측을 해보자고요. 증시에 악재가 있어요, 없어요? 미국도 금리 동결 방향으로 갈 것 같아요. 그리고 실적도 선공개가 되어진 부분이라 반영은 어렵겠지만 하이닉스가 아이알 발표가 목요일인데 아이알 발표 전에 선반영이 좀 있다가 윗꼬리 캔들이 만들어주고 주가가 아이알 발표가 끝나면 예측했던 실적 그대로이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 주가가 좀 소폭 조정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목요일 전에 선반영 때 주가가 바짝 올라가면 혹시 누가 매도를 많이 하면 하이닉스가 요즘 기관이 매도를 많이 하면 크게 빠질 수 있어요. 그래서 기관이 매도를 많이 하는데 윗꼬리 캔들이 등장하기 시작하는 상승 중일 때는 한번 제가 비중을 줄일 수 있으면 줄이자고 알려드려서 다시 살만한 자리도 체크해 드릴 건데, 이때는 많은 물량을 쳐내지는 않을 거고요. 단기적으로 관리 가능한 선안에서 매매할 수 있는 거 타점들 보면서 제가 얼마의 몇 퍼센트 비중을 한번 줄였다가 다시 사보자 이런 식으로 영상과 문자 한번 드려볼 텐데, 그때 따라오실 수 있으신 분들은 한번 한 주라도 팔고 제가 사자는 데서 다시 사보세요. 어, 한번 나중에 하이닉스가 언젠가는 최고점을 찍을 텐데, 그리고 주가가 떨어진다는 얘기겠죠. 최고점이 나오기 전에 중간중간 이 작은 파동들을 건드려 봐야 돼요. 이렇게 작은 파동이 나올 거면 팔고 사는 것들도 연습을 해보면 좋거든요. 그래서 요번에 나오는 단기 고점 조심해 볼게요. 세력버스였습니다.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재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